아까 라이브를 하면서 좀 끊겼는데 오늘 다시 라이브를 켰습니다. 그 라이브 하면서 컴퓨터 용량이 꽉 차가지고 끊겼던 관계로 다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경기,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. 그래서 내 도합 40년 동안 IMF 그리고 금융위기 뭐 불경기가 아니었던 적이 없어요. 그리고 2025년도 현재도 뭐 대다수 자영업이 불경기를 많이 탈 텐데 특히나 소매 업종이 많이 탈 거예요. 그런데 2025년도 업종이 불경기에서